오늘은 까오슝의 숙박지원금으로 사용 가능한 까오슝의 하나뿐인 메리어트 호텔 디너 뷔페를 소개할게요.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Hello, can I ask you something? I got this coupon, Taiwan Lucky Land. Can I use this one? Yes. Okay, thank you.
이곳은 메리어트 호텔 M9 뷔페입니다. 디너 세금 포함 1인 1342위안, 약 57,700원인데요. 숙박지원금 4장 쓰고 성인 3인 방문 시 1,000원만 더 추가 결제하면 되니 정말 꿀입니다.
아, 谢谢. 아, 이거를 쿠폰을 쓰면
아, 랍스타 주는 거라고?
랍스터 반마리 주는 곳이 서울은 8만원대부터 시작을 하는데 메리어트에서 이 가격이면 숙박지원금 없이 와도 가성비 좋다는 생각은 들더라고요. 메뉴 한번 살펴볼게요. Shark's fin dumpling, 찐빵, 타로빵, 크림번, 해산물 샐러드 4가지 있었고요. 골뱅이 무침, 오징어, shark's fin, 해파리 냉채. 생긴 거는 한국 입맛인데 진짜 맛이 생소하고 안 맞더라고요. 닭게라고 불리는 대만 local spanner crab인데요. 등껍질을 벗겨내고 먹는데 저는 살맛이 좋더라고요. 핵심은 몸통살인데요. 꽃게와 맛이 비슷한데 감칠맛도 나고 부드럽습니다. 자숙새우 두 종류 있었고요. 대만식 기꼬만 고추장 소스인데 제 입에는 잘 맞지는 않았어요. 전복과 점박이 고동 장으로 담궜고요. 자숙조개와 가리비는 생살로 제공됩니다. 태국 스타일 오징어 볶음, 매콤달콤한 새우 볶음, 대만 게튀김과 볶음밥, 밥과 대만 전병, 공갈빵과 만두튀김, 토핑용 티밥 두 가지와 소고기 카레, 인도 커리밥, 병아리콩 커리가 있습니다. 피클과 소스들, seafood 탄두리 맛있었어요. 옆에는 돼지고기 탄두리, 그리고 자몽 브륄레입니다. 1인 hot pot으로 해물이나 고기를 선택할 수 있고요. 피자 도우가 두껍긴 했지만 맛있었어요. 토마토 리조또, 트러플 스파게티 등 양식 다 맛있었습니다. Green curry, 코코넛 밀크 소꼬리찜, 우족 스튜, 깨소스 배추찜 등 익숙한 식재료를 우리와 다르게 조리한 게 신기한데 또 그 맛이 좋았습니다. 아유fish 민물 생선인데 우리 은어와 비슷했어요. 청어가 민물에서 자란 맛, 약간 강비린내 같은 게 있었어요. 야채구이와 한국 스타일의 pork rib입니다. 생선을 한번 구워 소스에 재운 생선찜과 흑엔 호박과 감자, meat 소스 grilled chicken입니다. Roast smoke ham과 roast beef, resting도 잘 되어 피도 안 흐르고 부드러워서 맛있게 먹었어요. Crab과 새우, 홍합 등 steamed 해산물도 있었고요. 돼지귀 볶음, 대만 소세지, 기름닭 있습니다. 햄 corn soup, 갈비 스튜, 루로우판 있었고요. 싱가폴 말레이 음식인 바쿠테, 락사, 치킨 스프, 야채 스프도 있었어요. Prawn chicken, 미역 계란찜, 두부조림, 깨소스 양배추, 익숙한 재료가 새로운 맛이라 신기한 것들이 많았습니다. 야채튀김, 생선튀김볼, 감자튀김, 새우전병튀김. 일식 코너에 샐러드가 같이 있었어요. 이쪽에 훈제 연어와 소바, 누들, 그리고 햄치즈, 채소들 같이 있습니다. 우메보시와 샐러드 소스들, 후리카게, 시치미 등 대만은 일본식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여기서도 보였어요. 전갱이회와 청어알 계란찜, 돛새치회, 참치회, 생연어, 회는 전체적으로 싱싱하고 상태 좋았습니다. 샐러드 코너도 일식 코너 쪽에 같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디저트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조식에는 제공하지 않던 아이스크림, 종류가 참 많았어요. 수박, 파인애플, 멜론, 용과, 오렌지 5종류와 다양한 디저트가 있었습니다. 도너츠와 크림브륄레, 치즈케이크 있습니다. 딸기 아몬드 디저트와 말차 치즈케이크, 초코케이크, 오렌지 무스, 커피 무스, 딸기 무스, 치즈파이와 컵케이크를 뒤집어 리플잼을 올렸나 봅니다. 마카롱과 젤리, 그리고 푸딩, 쿠키들. 베스트는 아무래도 가격 대비 랍스터 반마리가 나온다는 점. 입장할 때 받은 쿠폰을 제출하면 반마리씩 주는데요. 소스 색깔이 초록색으로 식욕을 떨어뜨리는 색이라는 점이 거슬렸지만 맛은 괜찮았습니다. 배추 소스가 의외로 잘 어울리더라고요.
아, 이렇게 한 마리는 암놈, 한 마리는 순놈을 주나 봐요.
너무 힘들게 드시네요. 제가 또 시범을 보여드려야 되겠죠. 그래, 그쪽에서 잘 드세요.
짜잔.
오, 맛있겠네.
Originality. 이 나라 사람들이 좋아한다는 배추 소스로.
오, 살 제법 있다.
우와. 우와, 이게 알이 엄청나게 많은데? 우와, 알이.
거기 알이 아니야, 모래지.
아, 이게, 이거.
아, 요거, 요거. 오, 그거 입에 들어간 거.
싱싱해, 다. 무슨 알이 이렇게 꽉 찼어?
게 맛이랑 똑같지?
얘는.
그거 먹어봐.
얘도 가재 한 종류인가 봐.
맛있어?
살이 엄청나게 많아. 살이랑 알이 꽉 찼어. 이야, 요거 대박인데?
Snapper crab 살이 맛있더라고요. 점박이 고동과 조개새우도 통통했고요. 그리고 회 종류도 다 싱싱했어요. 전체적으로 해산물들 다 좋았고요. 5성급 호텔에 걸맞는 훌륭한 서비스와 랍스터 반마리에 다양한 해산물까지 hot dish 라인업도 좋고 익숙한 식재료를 조리 방법을 달리해 맛보는 재미도 있었습니다. 럭키랜드 쿠폰 없이 온다고 하더라도 1인 57,000원, 가성비 정말 좋았고요. 대만 방문 계획이 있으시다면 25년 6월 전에 럭키랜드 꼭 신청하시고 방문해 보도록 하세요. 그럼 즐거운 여행 되세요.
하이 스카이 리조트?
거기보다는 여기가 저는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음식 퀄도 더 좋고 먹을 게 다양하고 해산물도 다양하고, 거기는 메인 메뉴를 시키면 나머지 샐러드 바를 이용을 할 수 있는데 거기 수준이 빕스 수준이었다면 여기는 5성급 호텔 되는 것 같아요. 숙박을 미리 예약을 안 하고 왔으면 숙박으로 사용하는 게 사실은 가장 좋고, 왜냐면 거의 현금으로 대체가 가능하니까. 숙박을 미리 예약을 다 했다, 그런 경우에는 저처럼 호텔 뷔페나 아니면 단품 메뉴들 식사를 할 수가 있어요. 메리어트에도 M9 빼고도 이제 중식 뷔페도 있고 일식, 그 다음에 양식 다 있어요. 식당들 다 있는데 그것들을 이용을 할 수도 있어요.